오늘은 목주름 자가진피 재생술 2회차를 받은 지 딱 두 달째 되는 날이고요. 오늘 원장님께서 2회차 시술 경과를 봐주시면서 3회차 시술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방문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 시술을 받아서 그런가 약간 긴장감보다는 다음에 어떻게 또 변화가 될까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씩씩하게 오늘은 받고 오려고 하고요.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오늘 2회차 시술 경과를 보면서 3회차 시술을 하러 왔는데 제 지금 목 주름 상태가 어떤가요?
본인 느끼시기는 어떠세요?
지난번에 올라온 영상을 보고 그 비교된 사진을 보니까 정말 효과가 좀 확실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체감하는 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결국은 사진이잖아요.
네.
사진을 그러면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네.
네. 왼쪽이 시술 전 사진입니다. 그죠?
네.
요 부위에 주름이 굉장히 깊죠. 그죠? 그랬던 게 어떻습니까?
확실히 옅어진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예, 꽤 많이 옅어졌죠. 그죠? 어때요?
오, 확실히 측면에서 보니까 확 다른 것 같아요.
네. 확 다르시죠. 그죠?
네.
정면에서 보이던 이 주름이 특히 이 Adam's apple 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깊었잖아요. 근데 그게 일부 구간만 제외하고는 거의 없어졌고요. 그 아래쪽에 있던 잔주름들은 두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없어져 버렸죠. 그죠?
네.
반대쪽도 좀 볼게요. 여기 이제 빨간 거는 마취연고를 닦을 때 자극을 받아서 빨간 거거든요.
네.
조금 사진을 늦게 찍었다면 이런 게 없었겠죠? 보시면 아래쪽에는 거의 없어져 버렸죠. 근데 여기 보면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뭐 거의 없어졌어요. 그죠? 우리가 주로 이렇게 뭐 책을 보거나 휴대폰을 보거나 할 때 대부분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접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중간 부위가 제일 깊기는 해요. 효과가 괜찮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다른 뭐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2회차 정도 진행을 했는데 효과가 뚜렷하게 잘 보이잖아요. 이게 제가 피부랑 주름 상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특별한 경우여서 이렇게 효과가 좋은 건가요? 아니면 다른 분들도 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올까요?
비슷해요. 주름 상태도 뭐 특별하게 더 깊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제가 시술할 때 좀 애를 먹는 케이스는 살집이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갖고 이렇게 접혀 내려오면은 그런 경우에는 여기가 단차가 너무 심해갖고 그 차이를 줄이는데 횟수가 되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네.
지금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두꺼운 목 피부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오히려 약간 얇은 편이거든요.
네.
아주 깊은 주름은 아니에요.
네.
목주름이 이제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도 있는데 어떤 생활 패턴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더 깊어지기도 하거든요.
네네.
제가 말씀드린 게 몇 가지 있었는데 좀 변화가 있었어요?
네.
실천하셨어요?
원장님께서 첫 번째로 말씀해 주셨던 게 모니터 높이를 높이라고 하셔서 모니터 받침대를 구매를 했어요. 평소에 이렇게 자세를 이렇게 목이 숙여진 상태로 이제 컴퓨터 작업을 했다면 지금은 목을 이렇게 아예 들고 컴퓨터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해놨더니 이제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습 잘하라고 하셨는데 예전에는 뭐 이렇게 얼굴만 주로 로션을 발랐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목까지 이렇게 로션을 바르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자세 강조를 해주셨잖아요. 예전에 계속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했다면 지금은 들고 이렇게 조금 정면을 바라보게끔 해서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감사하네요. 뭐냐면은 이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드린 걸 다 실천을 해주셨잖아요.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보니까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한 번 하고 난 뒤에 사진, 두 번 하고 난 뒤에 사진 이런 걸 보셨을 때도 눈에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지금 그러신 것 같기도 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보통 사람들은 3회차 정도만 하면 충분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좀 3회차로 충분할 것 같으신가요?
그러니까 3회 정도 하면은 좋아질 것 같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예외가 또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의사들이 너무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laughs> 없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환자분들한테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정도로 말씀드리긴 하는데 3회로 그냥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시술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꼭 2달 후에 꼭 오셔야 돼요. 제가 최종 결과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거기는 조금 리터치는 할 수 있어요. 네, 그런 정도로 마무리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 리터치가 그 비용에 포함이 되는 건가요?
<laughs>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좋아진 거잖아요. 그죠?
네.
그것 자체로도 우리 서로가 기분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은 더 훈훈하게 <laughs> 한다는 차원에서 조금씩 리터치하는 건 저희는 비용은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시죠. 뭐 디자인하고 이제 시술하시죠.
네.
네.
네, 오늘도 3회차 시술 잘 받고 나왔고요. 시술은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늘 목 상태를 보시면 평소보다는 조금 덜 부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주사 자국이 조금 선명하게 남은 것 같은데 오늘도 조금 멍이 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시술 1회차, 2회차를 경험을 해보면서 시술 자국과 마찬가지로 한 3일이면 가라앉는 것 같거든요. 멍이 크게 신경 쓰이거나 주사 자국이 신경 쓰이거나 하시는 분들은 진짜 금요일이나 목요일에 오셔서 받으시면은 월요일날 출근하실 때 큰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3회차도 동일하게 또 열심히 경과사진 남기면서 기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